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여러분들이 어설픈 마음으로 시작한 에스앤피 오백 모으기, 나스닥 모으기가 결코 여러분들의 자산 형성에 도움이 될지는 저는 정말 의문입니다. 자산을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큰 틀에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도움이 되실 만한 것들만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삼 대 지수가 급락하면서 사실 고민이 깊어지는 것 여러분 뭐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고민일 겁니다. 여러 가지 루트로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셨을 텐데요. 이제 진짜 투자를 고민할 좋은 시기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그림 세 개를 보여드릴게요. 방어적인 성격과 공격적인 성격을 나타낸 차트입니다. 시장의 사이클은 계속해서 순환이 되고 있고, 그리고 자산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방어주가 좋을 때는 공격주가 안 좋고요. 또 반대로 공격적인 성향의 자산들이 올라갈 때는 방어적인 성격이 안 좋습니다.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차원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실제로 공격적인 종목들이 막 올랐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을 팔고 또 다음 주기에서는 요거를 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면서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파란색. 이게 바로 금 같은 안전자산, 그리고 배당주입니다. 배당주를 빨리 어렸을 때 모아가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은 복리의 효과가 극대화가 되는 거죠. 이런 원칙이 없다, 큰 틀에서 그냥 모아간다라고 한다는 건 정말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갈 때 사고 싶은 것이 관성의 법칙, 떨어질 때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파는 것이 탄력성의 법칙이거든요. 반대로 하고 있는 거죠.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라는 차원에서, 그리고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것에 대한 차원에서는 이 시장의 사이클을 잘 이해하고 다음 사이클이 왔을 때 이게 좀 무너진다 혹은 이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떤 것을 사고 팔지를 좀 고민해 보시는 것이 바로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거죠. 인사이트가 필요하고 내공이 필요하긴 한데요. 제가 그래서 아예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카페 설명을 드리고 뭐 방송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많이 따라들 오시고, 그리고 신세계를 좀 경험하신 분들도 많다라고 어, 댓글에서 봤습니다. 이 주 전 포트폴리오이긴 한데 실제로 보시면 리츠를 처음에 담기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 뭐 거의 일주일 연속으로 오르고 있는 상태고요. 그동안에 채권들이 안 좋았지만 또 이 빅테크들이 좀 주춤한 상황에서 채권들이 반등하고 있고요. 자기들끼리 공격적인 자산 그리고 방어적인 자산들, 자산들끼리 유기적으로 움직여주면서 배당 자산들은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좀 보면 요렇게 움직이는 것, 요렇게 움직이는 것, 그리고 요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잘 나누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각각의 비중은 여러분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움직임 자체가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성향에 따라 정답은 없지만 몇 번 해보다 보면 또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빅테크나 나스닥 채권 혼합되어 있는 상품들, 아니면 리츠와 채권들, 아니면 배당주는 성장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TIGER 이티에프를 매도하면서 이십오 년에 어, rebalancing을 하면서 느낀 거는 사실 운용사들의 이티에프는 넘쳐납니다.
그리고 이제 신뢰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영역에서 장기 투자를 과연 누구를 믿고 하는 거냐인데, 두 가지 ETF 운용사들의 설명을 드리면 일단 규모의 경쟁인 거죠. 어떤 상품들을 내놓던지 간에 이 사이즈로 승부하는 KODEX, 그리고 신뢰도와 뭐 수수료 낮은 것들에 대해서 뭐 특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규모의 경쟁을 이룰 수 없는 중대형 ETF 운용사들도 있습니다. ACE가 바로 그 짝인데, 실제로 이 뭐 대규모의 운용은 아니지만 딱 시장이 필요할 때 그 트렌드에 맞춰서 어떤 적재적소의 상품들을 잘 내놓는 특징들이 있다라고 보니까 사실 이거 두 개만 운영해도요, 포트폴리오 아주 건강하게 잘 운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채권 티엘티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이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장기채에 투자하는 대표적인 채권형 이티에프입니다. 보시면 중요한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 최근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가 팔고 싶을 때 알에스아이 같은 거는 상대적인 심리 지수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내가 막 팔고 싶을 때 사람들이 많이 팔고 있네? 그럼 이게 정말 투매가 나오는 저점 신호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 티엠에프의 힘든 시기를 잘 거쳐서 지금 팀 제도권 같은 경우에는 세벌 레버리지인 티엠에프도 수익을 내고 있고요. SOXL은 오늘 반등하고 있던데 실제로 거의 비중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환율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격적인 자산과 안정적인 자산을 잘 운용하고 있는 이런 큰 틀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SOXL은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금리 인하 시그널이 최근에 고용지표가 미국에서 안 좋아졌고 소비지표도 안 좋아졌고 그리고 소매 판매 등 심리지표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실제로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그런 시그널을 여러 가지 시장에서 많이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그동안 시장은 상승했었고요. 빅테크는 감히 넘볼 수도 없는 그런 수익률로서 막 올라가던 그런 시기였는데, 이 브레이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기업의 매 분기마다 발, 어, 발표하는 그런 실적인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리하는 자료들을 여기, 음, 대표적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 얘가 테슬라고요. 얘가 아이온큐입니다. 자, 아이온큐는 사실 양자 컴퓨팅이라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이아이와 접목시키게 되면 뭐 임상실험을 필요 없을 정도로 제약바이오에서 획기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고 속도도 빠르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이온큐에 대해서 관심도 정말 많은데, 실제로 재무제표에서 실적을 까보니까 손실이 확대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연구개발비가 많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요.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예상보다 더 많이 떨어지면서 실제로 실적을 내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다라면서 장중에 어, 시간 외에 실적 발표 이후에 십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막 질주하던 종목들을 멈추게 하는 것이 바로 실적인 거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백 불, 오백 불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지금 이백 불대까지 떨어졌거든요. 얘는 이제 제가 알에스아이상 아주 좋은 위치에 또 있어요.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ACE와 KODEX에서 각각 대표 상품으로 테슬라 value chain으로 이티에프를 만든 것들이 있거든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요.
아무튼 목표 주가라는 것이 있는데 이 목표 주가까지 가는 이 과정에서 실적이 좋았으면 빨리 갈 거니까 주가가 오르는 거고요. 실적이 안 좋았으면 천천히 갈 수밖에 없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는 건데, 자, 기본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일반인들 혹은 뭐 저 혹은 전문가들이 예측하냐? 불가능합니다. 시장의 타이밍과 어떤 실적을 예측하고 맞추는 것은 결국 투자의 영역이고 투기의 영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한번 볼까요? 삼십 년 국채 covered call이고요. 얘는 ACE 삼십 년 국채의 순수 형태입니다. 둘 다 헤지 상품으로 원달러는 제거되어, 원달러의 움직임에 대한 변동성은 제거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당연히 얘는 covered call이니까 상승할 때는 좀 덜 오르고요. 덜 오르는 거 보이시죠? 뭐 빠질 때는 좀 덜 빠지고요. 보이시죠? 요렇게 움직이는 게 covered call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과 옵션의 프리미엄을 이용한 상방이 제한되어 있지만 하방까지 방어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자, 둘 다 보유하시게 되면 중간 배당 그리고 월 말배당, <laughs> 말배라고 써놨네. 두 번의 배당을 받으면서 채권에 대한 예측은 설, 솔직히 예측이 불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인하 할 것처럼 했다가 다음 달에 말 바꿨던 게 파월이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풀린 유동성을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하겠다, 안 하겠다, 한 달마다 말 바꿨던 것이 바로 연준이었습니다. 절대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한데 현재 시점에서는 둘 다 방어적인 성격과 공격적인 성격을 다 가져가신다라고 한다면 그 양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방어적인 포트고요. 공격과 방어적인 특, 공격과 방어적인 포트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나리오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면서 설명드리는 거니까 조금 말이 빨라지거나 흥분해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빅테크는 대표적인 공격적인 자산이고요. 실제로 나스닥보다 더 공격적인 측면에서 일곱 개의 메이저리그 종목, 세 개의 마이너리그 종목들을 바탕으로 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가장 좋은 종목들만 액티브하게 운용하는 형태인 거고요. 삼십 년 국채 액티브는 채권을 운용하는 이티에프인 거죠. 자, 보세요. 시장이 좋을 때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얘가 빠지고요. 시장이 좋을, 안 좋을 때 마찬가지, 죄송합니다. 안 좋을 때는 얘가 또 오르는 거죠. 이게 공격과 방어에 적절한 역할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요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심지어 배당은 나오고 있죠. 요렇게 큰 틀에서 움직이는 것이 공격과 방어적인 성격의 이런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얘기가 길어짐. 비중이 다르니까 성향을 조절하셔야 되죠. 얘는 움직이면 이만큼 움직일 거고요. 얘는 요만큼씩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비중 조절 두 배, 세 배를 어떻게 나누시는지는 성향에 따라 다를 겁니다. 시간이 남은 뭐 그런 상황도 존재할 거고요. 스파이가 최근에 변동성이 증가했습니다. 영 점 칠, 뭐 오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많이 떨어지면서 또 변동성이 증가한 모습 보이고 있어요. 시그마는 <clears throat> 우리가 중간을 정규 분포로 가정했을 때 중간으로부터 하루 변동성이 얼마나 움직이느냐라는 거거든요. 대략 하루에 영 점 칠구 퍼센트 정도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움직임이 생각보다 크죠. 그러니까, 어, 이런 스파이를 무지성으로 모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장이 빠지면은 그냥 계속 누적되는 거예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내가 오를 때는 너무 좋지만 또 빠질 때는 훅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정말 어려운 게 스파이 십 년 모으기고, 우리나라에서 십 년 모으기를 해본 사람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음, 잘 모르겠습니다. 없어요. 그렇지만 말하기가 너무 조, 조, 좋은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어, 역사적인 가격표를 보면 오늘 안 가져왔지만 십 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올랐던 그런 포인트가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랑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랑은 달라요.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건데요. 자, 나스닥과 채권이 들어가 있는 포트폴리오입니다. ACE 미국 나스닥 백 채권 혼합 이티에프고요. 얘는 기본적으로 나스닥이 칠십 퍼센트, 아니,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채권이 칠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형태. 얘는 공격적인 형태, 백 퍼센트 주식에 들어가 있는 형태인 거죠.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고요. 빠질 때 더 많이 빠집니다. 아니지, 무슨 말이냐. 떨어질 때 더 많이 빠지고 얘는 채권은 떨어질 덜 떨어지는 거죠. 두 개 헷갈리네. 예. 그러니까 채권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같은 포트라고 봤을 때 좀 덜 빠지고 덜 오르는 형태가 있어서 어, 정말 여러분들이 심플하고 단순한 거를 원하신다라고 해서 얘만 선택했을 때, 왜냐하면 공격적인 게 삼십 퍼센트가 있고 채권이 칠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나는 적절하게 공격과 방어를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움직임이 다르다는 얘기죠. 단독이나 두세 개 포트를 운용할 수 있을 때는 적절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보면 하나로는 비중이 비율 조절이 불가능해요. 그쵸? 이거를 열 주 사는 거랑 백 주 사는 거랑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근데 얘를 뭐 이십 주를 사고 얘가 십을 사고 하면 얘는 많이 움직일 거고 얘는 조금 움직일 거고 요렇게 움직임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이거를 생각하셔서 절대 하나의 포트로 이티에프를 담는 거는 그 많은 뭐 수백 개 ETF 중에서 하나만 담는 거거든요. 그럴 필요가 굳이 있겠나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만 평생 가져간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에 대, 대, 대한 대답은 댓글을 전 달 수가 없어요. 그런 질문들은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해보시고, 최근에 포트폴리오 핵심으로 떠오르는 게 봐서 또 리츠이거든요. KODEX 부동산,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같은 경우에 또 시장이 좀 흔들리니까 올라오게 되는 거고, 규제도 좀 풀렸고요. 이월 들어서 처-, 강남의 주요 지역도 부동산 규제 풀렸고, 또 금리 인하도 했고, 그리고 배당주 트렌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그동안에 주가가 빠진 것에 대한 이런 인사이트는 있어요. 그리고, 어, 또 거래량도 좀 늘어나고 있고, 세제 혜택이 또 있잖아요. 세제 혜택이 실제로 분리과세 신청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TIGER와 KODEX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데, KODEX는 분리과세가 가능하고 코덱, TIGER는 불가능합니다. 그 부분을 체크하셔가지고 그냥 선택하실 거면 KODEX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한 축을 또 마련해 주는 게 또 최근에 리츠인 거죠. 자, 참 그렇지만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제가 가지고 왔나? 어. 음, 음, 뒤에 있네. 한국부동산 리츠 그리고 ACE 미국 빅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의 방어적인 역할을 해주는 모습이 또 보이죠. 빠질 때 또 올라가 주니까 이게 결국에 포트폴리오에서 상관관계, correlation이라고 하는 어떤 양측의 특성을 이용해서 어, 또 자산을 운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 계속 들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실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육 일만 빠져도 이렇게 힘든데 급락할 수도 있거든요. 실적이 안 좋게 나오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또 안 좋게 되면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배분하는 것과 하나의 몰빵해서 십 년 모아가는 것은 천지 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한 가지 좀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리츠는요, 또 지금 사신다는 분들 많이 보이시거든요. 또 저를 원망하실까봐 두렵습니다. 자, 기본 리츠 상장 가격은 오천 원 수준이에요. 보통의 대부분의 액면가가 오천 원이다 보니까 오천 원에 상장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정석적인 그런 흐름인데, 또 이 근처에 온다. 이 물결 표시 위에 있던 것과 아래에 있던 것의 움직임은 다르거든요. 얘는 시가 배당률이 거의 구 퍼센트 돼요. 얘는 시가 배당률로 거의 육 퍼센트, 육에서 칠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올라오게 되면은 얘를 리츠의 기본 고유의 특성은 대부분 배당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사게 되면은 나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거든요. 자, 장점이 있을까요? 또 위에서 산 사람들은 팔거나 또 더 이상 안 사거나 뭐 그냥 보유만 하거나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바뀐단 말이죠. 그래서 잘 따라오셨던 분들은 잘 사셔서 좋겠지만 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약간의 이런 리스크를 또 감안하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다른 고민을 또 하셔야 돼요. 타이밍이 한번 지나갔다 라고 냉정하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너무 늘리시지는 않되 또 이런 사이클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리츠는 배당을, 그 배당, <clears throat> 배당 가능 이익의 구십 퍼센트를 의무적으로 법적으로 배당하게 되어 있어요. 자산을 키우고 뭐 현금을 쌓아놨다가 다른 건물을 사고 할 수 없습니다. 그 특성 때문에 유상증자로 돈을 마-, 만들어서 또 건물을 사는 거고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에는 저처럼 리츠에 삼 년 동안 일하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특성을 이용해서 배당이 아니라, 아니, 성장이 아니라 배당주 위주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가가 막 올라갈 수는 없다. 올라가면은 팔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covered call 얘기를 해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의 필수인 게 바로 해외 자산에 대한 covered call입니다. 일단 어, 원천징수되는 외국 납부세액에 대해서 알오씨, 자본, 자본 배분 형태로 다시 환급되는 부분이 연금계좌에서 어, 과세 이연되는 효과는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미국 배당 관련된 covered call, 미국 나스닥, 뭐 에스앤피 관련된 covered call은 필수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게 타미당 이 호고요. 제 친절하지 않게도 이름을 빼먹었지만 타미당 이 호, 그리고 얘가 이제 코미커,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covered call. 얘가 칠 퍼센트 배당 목표고 얘는 십 퍼센트 배당 목표입니다. 거기다 슈드 알파가 되는 거고요. 비슷한 스킴으로 움직여요. 보시면 조금 더 많이 움직이거나 조금 더 덜 움직이거나 아무튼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인 거죠. 실제로 에, 얘는 슈드를 기반으로 하는 거고 배당주를 기반으로 하고, 얘는 에스앤피 오백을 기반으로 액티브하게 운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면 좀 빠질 때는 많이 빠지고 오를 때는 또 오르고 이런 특성들이 있고, 음, 요거를 보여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위에가 메뉴에가 타미당 이 호, 그리고 얘가 코미커, 그리고 얘가 코미당 액티브. <laughs> 이름이 좀 어렵죠. 타미당 이 호나 다 아실 거고, 얘는 코미커입니다. 최근에 엄청 그 시가총액이 늘어났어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액티브 형태, 그러니까 시장이 올라갈 때 covered call의 가장 큰 장점은 시장이 올라갈 때 상방이 제한된다라는 게 약점이었잖아요. 이 약점을 오히려 더 많은 프리미엄으로 하나를 가져가고, 그리고 오를 때 상승을 최대한 취할 수 있는 액티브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눈으로 보시기에도 이거 두 개를 오 대 오로 사서 나누게 되면 이십이 퍼센트보다는 훨씬 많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빠지거나 오를 때 이렇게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것과 좀 더 많은 배당을 바탕으로 한 종목들을 섞어서 투자하게 되면, 제가 가장 크게 느낀 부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타미당 이 호에 미쳐서 일 년 동안 방송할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조합을 하는 것에 있어서 진짜 아무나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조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희 내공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도 더해진다라고 한다면, 어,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중간하게 칠 퍼센트의 보-, 포지션을, 어, 요 십 퍼센트를 받는 covered call로 바탕으로 큰 포지션을 가지고 가시고, 어, 환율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주가가 빠지는데 또 속쓰리신 분들 있죠. 환율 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 투자하면서 환율을 고려할 수도 없을 뿐더러 환율은 뭐 모르잖아요, 아무도. 그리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빠지는 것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미국 주식 못 하셔요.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가장 애정하고 있는 코미커 액티브 같은 경우에도 에스앤피 오백 기반으로 한 이티에프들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뭐 마이크로소프트 들어가 있고 기술주도 들어가 있는 에스앤피 오백 종목을 바탕으로 어떤 스킴을 정해놓지 않고 자유롭게 운영을 하면서 훨씬 더 뛰어난 성과를 보여줬다라는 것이 바로 액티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조합하는 이유는 시장의 상방이 제한되어 있는 것이 좀 마음이 아프고 하방에 대한 이 보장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쳐서 타미당보다 더 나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을 수, 어, 기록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른 방송도 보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카페도 놀러 오셔서 인사이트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